구일 오후 평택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주관한 제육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당선증 교부식이 진행됐습니다. 평택시청 삼 층 대회의실에서 가진 교부식에서는 시장 시도의원 당선인, 내빈 등이 참석했습니다. 유상재 평택시 선거관리위원장은 당선인들을 각각 호명해 당선증을 교부했습니다. 유 위원장은 이 자리를 통해 유권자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지역발전에 힘써달라며 당선인들에게 당부했습니다.
유권자들의 기대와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
이어 공재광 평택시장 당선인은 자존심을 다 버리고 지역발전을 위해 발벗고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.
저 자존심 다 버리겠습니다. 오롯이 평택시 발전만 위해서 뛸 거고요. 취임하기 전까지는 공직자 여러분 저한테 줄 서지 마십시오. 현재 계시는 김성희 시장님한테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모습 좋게 보내드리고요.
시장과 시도의원 당선인들은 단체 기념 촬영을 가지며 파이팅을 외쳤습니다. 피비에스 뉴스 원이슬입니다.